왜 영화 보면 이소룡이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영화에서 본 적 없어?
어, 본 거 같아.
그거 다 할 줄 알아.
아, 진짜? 해봐.
보여줄까? 한다. 여기서. 근데?
못하는 거 같은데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야?
잠깐 기다려. 이렇게 해가지고
오오오오, 에?
어 이거 이래. 원래 세 번이야. 삼세 번이야 원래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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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. 아,
아, 냠, 냠.
아 <laughs> 졸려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쩐지 오늘 무리하더라. 오씨,
오, 괜찮은 거 아니야?
괜찮은 거야.
언제 성공하는 거야?
지금 now.
오, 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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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
아짜.
이야, 근데 너무 노잼이다.
뭐라고?